예, 예. 같이 추는 거, 예.
케이팝 이렇게 노래 있잖아요. 거기에 저희 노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음에 내가 나오니까.
일단은 좀 여러 가지로 뭐, 그렇죠. 정정을 해드리자면, 한 삼, 사십 분 얘 노래 실컷 들을 건데, 굳이 앞에서 보여드릴 필요 없었고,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뭐, 전혀 뭐 분위기 다운되지 않았어요. 그게 이제 뭐, 일반 분들만 있었으면 다운이 됐을 수도 있는데, 다 니들 팬이니까요.
아, 예.
네. 뭐, 뭘 해도, 얘네가 춤을 뭐 마이클 잭슨처럼 진짜 춰도, 네, 뭐, 영생 씨 나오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죠.
맞습니다.
네, 아, 영생 씨 그, 정말 그 여러 가지 논란에 휩싸였었어요.
네.
이 공연하면서. 저희가 이제 십사 일째 공연인데, 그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제 십일 회차 공연이었나요? 영생 씨의 소신발언.
네네.
내가 최시원보다. 어떻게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들어볼게요. 최시원 씨보다 이제 외모, 얼굴적인 부분은 조금 밀리지만 춤과 노래는 한 수 위다 라는 소신 발언을 했었거든요.
네.
어, 어떻게 두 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아, 맞지 않나요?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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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원래 너무나 끼도 많고 원래 잘해서 영생이 형이.
네네. 그죠. 두 분보다는 어떤가요? 노래나 춤.
네?
두 분.
제일, 제일 잘해요.
아, 어, 단호박인 줄?
잘하고.
어, 너무 왜, 뭐, 대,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 영생 씨 워낙, 진짜 저는 여기서 놀란 게, 노래를 정말 잘하더라고요. 네, 저는 솔직히 이 정도까지인 줄 몰랐거든요. 그냥 뭐, 그냥, 그냥, 예, 그냥 중상위권인 줄 알았더니, 여기서 보니까 뭐 거의 top clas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제가 보기에는 이제 오 대 보컬 안에.
최현성 씨는 또 대한민국 또 오 대 엠씨.
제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거든요, 제가 제일. 쟤는 희한하게 어딜 자리를 줘도 저기 앉아요. 네, 신기한 친구. 저, 저 친구예요, 제가 말했던. 제가 이렇게 밤새도록 얘기했던 그 친구가, 어, 저 친구예요, 영생 씨. 네, 잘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아, 그래요. 우리 영생 씨의 사랑을 받고 사는 친구이기 때문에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우리 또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아, 네. 아니, 아까 근데, 네, 네. 네. 아, 저분들은 이제 서울 인근에서 오신 분들이고요. 이쪽에, 아, 우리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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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디에서 오신 분들 계세요. 아, 근데 두 분이 정말 착한 게, 제가 오셨다고 말씀드렸더니, 야, 이거 한번 진짜 꼭 인사를 드려야겠다. 멀리서 와주셨는데, 네, 이쪽에 또, 네, 네.
어.
우리 형준 씨 팬들, 저, 저쪽에. 네.
아, <laughs>
네, 난리 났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뭐, 우리 영생 씨 그 개인기 듣고 질문 듣고 끝낼게요.
예.
원래 그 레파, 고정 레파토리가 있어요. 두 분이 와가지고 조금 양념을 쳤는데, 고정 레파토리 할 건 해야 돼요. 네. 아, 뭐, 아무리 팬분들이 많이 들어서 분개하더라도 우리는 너희들을 신경 써서 공연할 수가 없어요.
네.
처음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분개 안 하면 리액션 적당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본 것처럼. 좋습니다. 개인기 잘하는 거 뭐 있는 거 아시죠? 우리 형주 추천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거 개인기 한번 들어볼까요?
김경호 씨.
김경호 씨, 그렇죠. 대본에 생각나는 거요? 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헤드셋 마이크라. 예, 잠깐 이거 꺼주세요.
네. 네.
아, 아, 셋, 셋.
우리 대가수 허영생님께서 대가수. 아, 네, 야, 야, 이어 마이크 좀 꺼달래요. 네.
네.
꺼주세요.
<clears throat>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달려가 그에게 나를 말해줬으면.
네. 오늘 저기 여러 가지 어, 분위기상 조성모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용히 해. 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니들이 뭔 상관이야! 조성모 하지 마! 금지! 어, 조성모는 어, 허영생 씨의 어떤 개인 일신상의 어, 안전을 위해서 네, 이미지 잘 쌓아놨다가 어, 한 번에 깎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늘 그 근데 이제 영생 씨 근황은 많이 들었는데 어, 두 분 근황.
네. 네. 네.